자, 오늘은 사사기 16장을 읽었습니다. 사사기 16장은 삼손의 안타까운 죽음을 보여주고 있죠. 자, 삼손이 가사에 가서 거기서 한 기생을 보고 그에게로 들어갔다 그랬어요. 자, 삼손에 대한 얘기는 14장, 15장, 16장 이어서 이렇게 석장이 기록이 되어 있는데, 매 장마다 처음에 기록된 게 뭐냐면 여자를 보고 내려갔다. 근데 어디로 가냐? 블레셋으로 갔다는 것이죠. 이것이 바로 이 삼손의 참 비극적인 생애임을 볼 수 있습니다. 삼손이 여자를 보고 갔다. 그러면 뭐 이스라엘 땅에도 갈 수 있는 것도 아니겠어요. 근데 꼭 어디로 가냐? 블레셋으로 가요. 꼭 블레셋 땅으로. 그래가지고 거기 가서 결국은 자기 생애를 마치고 말더라는 거죠. 왜 그가 자꾸 블레셋 땅으로 갔는지 그게 하나의 참 문제고, 또 그는 여인에게 미쳐가지고 자꾸 여인에게 자꾸 내려가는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자기의 모든 일생을 자기가 가야 할 길이 어떤 길인지를 알아야 되는데 가지 못하고 엉뚱한 길을 자꾸만 가고, 또 하나님을 찾아갔다고 그래야 되는데 하나님을 찾아간 게 아니라 전부 다 여인을 찾아가고 여자를 찾아가고 자꾸 가다가 결국은 또 16장에는 두 번이나 했잖아요. 처음에는 기생을 보고, 그다음에 이번엔 또 삼손이 소렉골짜기 들릴라한테 가고, 이렇게 계속 여자를 따라갔어요. 이 여자를 따라가는 게 뭐 그렇다 치더라도 또 어디로 갔어요? 블레셋 땅으로 갔어요. 그러니까 두 가지가 다 그를 망하게 만드는 결과를 가지고 있다. 과연 나는 어디를 가고 있는가? 누구를 찾아가는가? 이게 중요한 거죠. 내가 찾아다니는 것이 과연 누구를 찾아가는 것인가? 아, 하나님 앞에서 정말 하나님의 일을 위해서, 하나님을 위해서, 하나님 영광을 위해서 나는 찾아가고 있는가? 아니요, 우리가 또 가는 자리가 블레셋 사람의 땅이냐, 이스라엘 사람의 땅이냐, 하나님이 축복한 땅이냐, 하나님이 저주한 땅이냐, 이게 또 중요한 거예요. 세상의 물질을 따라가서 세상 것을 따라서 자꾸만 가다 보면 마음도 뺏기고 모든 영혼까지 다 뺏겨버리고 말거든요. 근데 지금 삼손이 계속해서 블레셋 사람의 땅으로 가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어요. 여기서 그는 자기 일생을 망치게 되는 것을 볼 수가 있죠. 자, 들릴라라는 여인을 만나게 됩니다. 이 들릴라는 이 방백들에게 이렇게 잡힌 사람이, 블레셋 사람들에게 잡혀 있는 사람이었고, 이 사람 또한 어떤 사람이 물질에 아주 그냥 노예가 된 사람이잖아요. 완전히 물질에 잡혀 있는 사람이란 말이에요. 자, 이 세상은 다 어디에 잡혀 있느냐? 다 물질에 잡혀 있어요. 물질을만 가지고 있으면 뭐 형제도 이웃도 친구도 자녀도 부모도 없어요. 뭐 그냥 다 뭐 돈을 위해서라면 전체를 희생을 하고 다 버리는 것이니까 이 들릴라가 바로 그런 여인이에요. 자기가 사랑하는 사람까지도 다 죽이는, 네, 돈 받기 위해서 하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죠. 물론 이 사람은 블레셋 사람이고 블레셋 사람을 위해서 일하고 한 것도 있기는 하겠지만, 그러나 결국은 물질 때문에 자기의 모든 것을 다 망치는 그 모습을 볼 수가 있죠. 예, 여기서 우리는 14장에서도 역시 마찬가지였고, 계속해서 이 물질에 매여 있는 사람들을 만나게 됩니다. 자, 오늘 또 우리가 보니까, 오늘 또 보니까 전부 다 아이들까지 모든 개념이 물질이 있어요. 돈만 주면 좋아하고 돈만 있으면 모든 것이 해결된 것처럼, 그래서 그 돈을 가지고 여유가 있어서 사치하고 연락하고 먹고 마시고, 그러니까 아이들까지 막 비대증에 걸려가 난리를 피고, 예, 이러한 모습들을 우리는 오늘날 보고 있는데, 돈 때문에 뭐 형제도 없어요. 이웃도 없고 자식도 없고 부모도 없고, 예? 뭐 아내도 남편도 없어요. 돈을 위해서라면 뭐, 남편도 뭐 부모도 뭐 다 죽이고 하는 이런 시대가 되지 않았습니까? 이 바로 이 들릴라는 그런 여인이에요. 그런 여인한테 이 삼손은 잡혔죠. 이거 우리가 정말 분별할 수 있어야 돼요. 하나님의 뜻을 분별하고 알고 누구한테 어디로 가야 할지를 잘 깨달을 수 있는 게 복인 줄로 믿습니다. 예, 그래서 우리의 선택하는, 우리가 가는 것이 복되고, 우리가 만나는 사람이 복되고, 우리의 생각이 복되고, 우리의 삶이 그래서 복돼서 우리 땅이 아름다워질 수 있게 해야 되겠죠. 자, 그래서 이 블레셋 사람이 들릴라한테 와서 내가 너의 그 삼손을 결박할 수만 있다면 은 1100개를 너에게 주겠다. 여기에 들릴라는 꽂혀가지고 삼손을 어떻게 하든지 결박할 수 있는 방법을 찾게 되는 것이죠. 이게 또 이제 삼손이 올 때마다 계속 들릴라는 그를 재촉합니다. 네 힘이 그러니 어디냐? 그러니까 처음에는 뭐 마른 활줄, 새 활줄 일곱으로 묶었고, 그 다음에는 새 밧줄로 묶고, 그 다음에는 또 머리카락을 이번에 이제 접근해서 머리카락을 베틀째에 짜게 만들고, 이렇게 하면 점점 점점 들어가는 거예요. 자꾸 죄악이라는 건 한 걸음 확 들어가는 게 아닙니다. 한 걸음 한 걸음 한 걸음 가다가 결정적으로 자기의 모든 것을 바쳐버리고 나면 끝나는 거죠. 이것이 사탄의 전략이거든요. 처음부터 뭐 우리의 큰 죄를 범하게 하지 않습니다. 또 그렇게 하지 않지요. 그러나 사탄은 한 걸음 한 걸음 이끌고 가다 마침내 나중에 함정에다 밀어뜨려 버리고 마는 것이거든요.
이게 여기 보니까 삼손이 마음이 번뇌 죽을 지경이라. 예, 이렇게 계속하면 자기가 그걸 끊어야 되거든요. 끊어야 되는데 안 끊거든. 이게 문제가 된 거예요. 마음이 번뇌 죽을 지경이라. 그럼 그거 놔야지. 근데 거기서 자기 비밀을 다 털어놓잖아요. 그래서 결국은 자기 머리를 밀리게 되고 결국은 두 눈이 빼져 버리고 말았어요. 그러니까 하나님을 바라봐야 할 그 눈을 바라보지 않고 세상 바라보고 있으니까 눈이 빠지는 거죠. 예, 우리가 하나님을 바라보라고 이렇게 세워놓고 우리 이 우주 만물 가운데 서 있는 건 인간밖에 없잖아요. 인간만 서 있는데 왜 인간이 이렇게 서 있어요? 하나님만을 바라보고 하나님만 쳐다보고 하나님만 바라보고 하나님께만 머리 숙이라고 이렇게 머리를 위에다가 세워놓고 하나님 쳐다보게 만들어 놨는데, 근데 하나님만 뭐 세상 것 보고, 응? 죄된 거 보고 악한 거 보고 더러운 거 보고 그러다 보니까 눈이 멀어버리는 거죠. 눈이 멀리 눈도. 그리고 난 다음에 뭐가 됐어요? 그런 옥에서 맷돌 가는 아주 천한 가장 비천한 일, 이 짐승 같은 일을 하고 이제, 짐승이 되는 거예요. 죄 가운데 빠지고 나면 결국은 내가 짐승이 되어서 짐승 같은 생활을 하게 되는 것이고요. 그 다음에 이 사람들이 별로다가, 예, 그 맷돌을 좀 재주를 부리게 만들고 그런다고 그랬잖아요. 자, 삼손을 불러내어 삼손이 그들을 위하여 재주를 부리니 그들이 삼손을 두 기둥 사이에 세웠더라. 예, 재주를 부리는 자가 됐어요. 사람들이 조롱거리, 멸시, 천대받는 조롱거리가 돼요. 저거 어떻게 잘하나 보자 하고 얘기. 이것이 바로 정말 성도가 타락하면 이렇게 되어버리고 세상의 조롱거리, 손가락거리, 놀림거리, 비웃음거리가 되고 맙니다. 소금은 맛을 가지고 있어야 하고 또 불은 빛을 발할 수 있어야 되는데 이거 뻘이 다 불도 꺼져버리고 소금 맛 잃어버리면 세상에 조롱거리가 돼요. 그래서 발바닥에 밟혀, 땅가에 위에 밟혀, 다 이렇게 해서 이런 조롱거리가 되고 말더라 그거예요. 자, 이렇게 참 우리가 하나님 앞을 섬기다가 타락하면 이렇게 비극적인 인생으로 전락할 수밖에 없게 되어지는 것이죠. 내 삼손이 마지막으로 그가 하나님 앞에 나아가 하나님 앞에 부르셨어요. 여호와께 부르시죠. 이르되 주 여호와여 구하옵나니 나를 생각하옵소서. 예, 나를 한 번만, 이번만 나를 강하게 하사 나의 두 눈을 뺀 블레셋 사람에게 원수를 단번에 갚게 하소서. 진작 우리가 깨달았으면 이 생애가 더욱더 풍성해지고 아름다워졌을 텐데 그렇지 못하고 말았다 그거예요. 하나님께서 가지 말라는 가서 갔고 하지 말라는 것을 했고 하나님의 을 찾는 게 아니라 여인을 찾았고 가지 말아야 할 예루살렘으로 가야 할 때는 예루살렘은 안 가고 저 블레셋 사람의 땅으로 가고 여자만 찾아다니고 결국 이러다가 블레셋은 좀 삼손은 망하게 되는데 마지막 순간에 하나님 앞에 찾아와서 하나님께 부르짖을 때에 하나님이 그를 불쌍히 여겨서 그에게 힘을 다시 돌려줬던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러나 그것으로서 그의 인생은 끝이 나고 말았잖아요. 예, 우리의 삶이 바로 그래야 되는 거예요. 이제 우리 삶이 그렇단 말이에요. 이렇단 말이에요. 이렇게 어리석게 살면 결국은 비극적인 것이잖아요. 오늘 우리 삼손의 그 삶을 바라보면서 과연 나는 어디를 향하여 가고 있고 누구를 찾아다니고 있고 무엇을 생각하고 무엇을 바라고 있는가, 내 일생의 삶이 어떤 것을 위해서 살아가야 되는 것인가를 한번 더 깊이 생각을 하고 정말 하나님 앞에 복받고 하나님께 은혜 받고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가는 복된 우리의 삶이 되어야 하지 않겠습니까? 이런 믿음을 가지고 오늘 또 새롭게 우리가 이 하루를 걸어가며 주님만을 바라보고 주님만을 의지하고 주님께 기도하고 주님과 교제하며 주의 뜻을 이루기 위해서 순종하며 걸어가는 복된 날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할렐루야.